먹고, 아, 그냥 일단 먼저 이걸 쫓아봐야겠다. 쫓고 또 선수를 잡고 두게 됐네요. 세븐 전적이 어, 이 정도 두시고, 또 그 스톡피쉬 포진으로 한번 또 둬볼게요. 그러니까 면상하고 약간 비슷한데 면에다가 상을 안 놔두고 그냥 안궁하고 두는, 두, 둔 후에 양차를 활용하는 장기예요. 자, 이렇게 두고요. 차가 나왔을 땐 쫓아주고, 차가 한 칸, 두 칸, 세 칸, 여기는 안 올 것 같고 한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어디로 갈지, 옆으로 갈지 뒤로 갈지 한번 보죠. 아, 뒤로 갔을 때는 이렇게 두고 내리고, 또 형태는 같아요. 그냥 국 내리고 살을 닫은 다음에 가운데 줄 열고 밀고 상 나가고 해서 두면 돼요. 지금은 포인트가, 아, 이거는 뭐 그냥 취해주고 상이 일단 나가고, 그 다음에 면포 안 치면은 포, 마가 도망가면서 이게 걸리기 때문에 먼저 마가 움직이던지 병을 움직이던지 해, 하셔야 되죠. 근데 병이 움직였을 때 이러면 이렇게 뒀을 때 올리거나 변으로 당기거나 하시겠는데 변으로는 못 당길 것 같아요. 올려야 된다 이런 건데, 올렸을 때는 이제 중포가 이제 나가서 두면 좋겠지만 상이 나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요. 노를 당겨서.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은, 와, 올렸을 때는 요게 나가도 되네. 상, 상벽이 막히니까. 네. 잠깐만요. 상이 나온다. 나간다. 상이 나온다. 지킨다. 병을 올린다. 그럼 포가 피한다. 먹는다. 먹는다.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 이걸 먼저 둔다. 요걸 먼저 둬야겠네요. 요걸 먼저 두고, 지금 계속 여기 병을 묶어놓는 걸, 묶어놓는 부분 이득, 그 다음에 이쪽 이득입니다. 뭐 궁을 내려서 대차를 하려고 하시는 건가? 의도는 잘 모르겠고, 일단 거의 그냥 중포 공격하고 비슷하게 됐네요. 그 안궁이 된 상태에서 중포 공격을 하, 하면서 이쪽이나 뭐 여러 군데를 좀 노리는 거니까 포를 활용해서. 스톡피쉬 같은 경우는 양포가 다 막 움직이기 때문에 그게 이점인데, 친구는 또 저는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화려하게는 공격을 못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요렇게 두고 다음 수로 여기 갔다가 여기 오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궁을 내려놓으면 포장군하고 상장군에 좀 많이 불, 불편하네. 요거는 무슨 수죠? 어, 차분하게님 어서오세요. 중포를 하겠다는 건가요? 일단 차가 올라갈게요. 여기서 포장 같은 게 좀 위험하니까 아마 요렇게 둬서 대차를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하포로 왔다. 아, 여기로 왔을 때 차를 하나 아마 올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으로 쳤을 때 포가 뒤로 넘겠다 이런 걸까지 고려를 해서 두시는 거라. 아, 그러면 뭐 차를 하고 양득은 그냥 주신다 이런 마인드인가 보네. 이거 까지 취할게요. 취하고 아, 뭐 나온다 이건가?
면이 약한. 일단 살을 올려야겠네요. 상이 아마 뒤로 도망갈 건데 저는 뭐 밀어버리죠. 뭐야? 그걸 취하고 아, 뭐가 나온다 이건가? 마가 나온다? 마가 나올 수 있으니까 또 마가 요렇게 나갈게요. 음, 포를 옆으로 넘긴다 이건가? 그래도 이게 양포가 걸리는데, 이게 상이 나와서 먹는다고 해도 먹고 먹 일단은 일단은 좀 한번 참아볼까요? 참고 을 달라고 가고, 아, 먼저 장군인데 먼저 아, 이거는 한번 참아야겠다. 아, 일단 이렇게 둬야겠다. 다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뒀고요. 일단은 아, 자, 뭐 서로 이렇게 먹을 수 있겠네요. 말을 취할 수 있을. 아, 그래도 요게 선수가 되는데. 먹고 일단은 한번 이렇게 살려볼까요? 살리고 한번 치고 아, 그냥 일단 먼저 이걸 쫓아봐야겠다. 쫓고 포장 정도 칠 수 있겠네요. 뭐 맞고 그 다음에 마가 이렇게 진출을 하겠습니다. 참 완승 모양이 재밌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피하면 입궁이고요. 네, 그럴 때는 뭐 이렇게 보주면 다음 수에 이쪽에서 뭐 이, 이 자리로 가도 되고 외통이기 때문에 차로 포를 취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더 버티고 싶으시다면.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